브실골탈출 프로젝트 지금우리티어의 5편 주제는 중후반 운영법입니다. 이 영상은 라인전을 끝내고 무엇을 하면 좋을지, 무엇을 해야 하는지 모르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 구독자 대부분이 미드 유저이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미드를 중점으로 설명드릴 거고, 다른 라인 운영법을 원하시는 분들은 오른쪽 상단에 뜨는 링크를 클릭해 주시길 바랍니다. 꽤 오래된 영상이라 바뀐 점이 많이 있을 테지만 도움이 되실 거예요. 미드는 챔프마다 운영법이 거의 다른데 하나 설명하면 끝도 없으니 크게 직업군으로 나눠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암살자 직업군이에요. 암살자의 특징으로는 말 그대로 상대를 암살할 수 있는 특징이 있고, 도주기 또는 추노기가 좋아 기동성이 좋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아리, 르블랑, 제드, 탈론 등 암살자의 대표적인 챔들을 보면 알 수 있죠. 그래서 이 점들을 이용해 중후반 운영법을 해야 합니다. 일단 암살자 같은 경우는 1대1에 특화되어 있기 때문에 라인전에서 많이 말렸다고 하더라도 상대 미드와의 맞다이에서 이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중후반 사이드 싸움에서 웬만하면 주도권을 잡을 수가 있죠. 그렇다 보니까 상대 미드는 포탑 안에 있을 수밖에 없고, 그때 동안 암살자들은 상대 미드보다 라인을 먼저 밀 수가 있어요. 중후반 운영할 때는 이 사이드 주도권이 정말로 중요하게 작용하는데, 특히 암살자는 이 사이드 주도권으로 게임을 굴리기가 쉽습니다. 암살자가 라인전 단계에서 잘 컸다면 말할 것도 없고요. 그래서 암살자는 이 사이드 주도권을 잘 이용해 주셔야 됩니다. 자, 아까 암살자는 1대1이 강해서 웬만하면 사이드 주도권을 잡을 수 있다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상대 미드 라이너보다 먼저 라인을 포탑에 밀어 넣어주세요. 만약 1차 포탑이 밀려있다면 밀리는 라인만 형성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밀리는 라인이란 단순히 저희 미니언이 상대 미니언보다 많게 만들어 상대 쪽으로 밀리는 라인을 뜻해요. 이번 영상에서 이 밀리는 라인이라는 단어가 많이 나올 예정이니 이 개념을 잘 알아두셔야 합니다. 어쨌든 다시 돌아와서 이렇게 상대 미드보다 먼저 밀리는 라인을 형성해줘요. 그럼 어떤 일이 생기냐? 바로 상대 미드가 이 라인을 받아먹으러 옵니다. 이 라인을 먹어야지 상대 미드도 성장이 되니까요. 그리고 이때부터 암살자의 운영이 시작됩니다. 첫 번째 선택지는 상대가 자신의 민 라인을 받아먹으러 올 때 자르는 거예요. 암살자 같은 경우는 앞서 언급했다시피 기동성이 좋기 때문에 다른 직업군보다 리스크 없이 상대 진영으로 들어갈 수 있죠. 그래서 라인을 민 다음 렌즈를 돌리며 상대 진영으로 들어가고 상대가 사이드로 오는 동선에서 숨어 있다가 잘라주는 겁니다. 한마디로 자신의 민 라인을 미끼를 삼아서 상대를 낚는 거죠. 두 번째 선택지는 이 기동력을 이용해 빠른 미드 합류를 해주는 겁니다. 자, 제가 라인을 먼저 밀었으니 상대가 사이드로 빠지게 되겠죠? 그럼 저는 이때 동안 자유로워집니다. 그에 반해 상대는 사이드에 묶이게 되고요. 이러면 어떤 일이 생기냐? 바로 미드 라인에 한 명이 빠지게 됩니다. 근데 제가 방금 말했죠. 저는 라인을 먼저 밀어놨기 때문에 자유로워진다고요. 그래서 제가 이때 빠른 기동성을 이용해 미드를 합류해준다면 자연스레 수적 우위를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 말은 즉 뭐냐? 한타를 하면 이길 가능성이 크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각이 나온다면 이매시를 걸어 유리한 한타를 여는 거죠. 이걸 뇌리에 박아놓을 필요는 없습니다. 딱 이것만 생각해도 돼요. 상대 미드가 제가 민 라인을 받아먹으러 온다라는 사실만요. 그리고 그 사실을 두고 어떻게 이득을 볼 건지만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근데 굳이 매 턴마다 이득을 볼 필요는 없습니다. 각이 안 난다면 그냥 똑같이 반복해주시면 돼요.
두 번째는 마법사 직업군입니다. 마법사의 특징으로는 라인 클리어가 빠르고 한타가 좋다는 특징이 있죠. 대표적인 챔들로는 신드라, 오리아나, 조이 등이 있습니다. 여기서 아리도 라인 클리어가 빠르고 한타가 좋은 특징이 있는데 애초에 아리는 마법사의 장점을 갖고 있는 동시에 암살자의 장점도 갖고 있어서 지금 1tier를 유지하고 있는 거라 여기서는 제외하겠습니다. 어쨌든 다시 돌아와서 이런 마법사 직업군들은 하나의 큰 단점을 갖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도주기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이드 운영 단계에서 시야가 없다면 많이 불리하고 그에 맞게 운영을 해나가야 해요. 근데 여기서 또 두 가지의 특징으로 운영법이 나뉘는데 바로 사거리가 긴지 사거리가 짧은지로 말이죠. 일단 사거리가 긴 챔프들의 운영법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에 해당하는 챔프들은 조이, 제라스, 신드라, 빅토르 등이 있는데 딱 봐도 수성에 좋고 poking에 좋아 보이죠? 그래서 그걸 잘 이용하셔야 됩니다. 일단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마법사 직업군들은 도주기가 없기 때문에 사이드를 가면 위험해져요. 그래서 이 챔들의 운영법은 게임이 불리하냐 안 불리하냐로 나뉘는 편이에요. 게임이 불리하지 않고 유리할 때는 시야가 잘 잡혀있으니 도주기가 없어도 사이드에서 죽지 않을 가능성이 크죠. 그래서 사이드 라인은 안 죽을 정도로만 대충 밀어 밀리는 라인을 형성해주고 상대가 그 라인을 받아 먹을 때 미드 합류를 해서 라인 클리어와 사거리 긴 걸 이용해 상대 피를 깎아주시면 포탑을 몇 대 칠 수 있거나 잘하면 포탑까지 밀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다 사이드 라인이 밀리면 다시 받아먹고 올라가고를 반복해주시면 돼요. 암살자는 킬로 이득을 보는 거라면 마법사들은 오브젝트 대치나 포탑을 중점으로 이득을 보는 거죠. 게임이 불리할 때는 시야가 없다 보니까 사이드를 가면 굉장히 위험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미드를 굳건히 서있고 원딜을 차라리 사이드로 보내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사거리가 길고 라인 클리어가 좋기 때문에 미드 1차가 안 밀리면서 유리해질 때까지 게임을 끌고 갈 수 있고 원딜 같은 경우는 서폿이 뒤를 봐줄 수도 있고 미드 챔보다 도주기가 좀 더 좋은 편이니까요. 근데 만약 원딜이 잘 컸는데 게임이 불리한 상황이라면 자신이 사이드를 가주는 게 좋습니다. 괜히 잘 큰 원딜을 사이드 보내다가 상대에게 현상금이 들어갈 수 있고 게임도 안 굴러가기 때문이죠. 이번엔 사거리가 짧은 챔프들입니다. 여기에는 카시, 럼블, 블라디 같은 챔들이 있죠. 이 챔들은 도주기도 없고 사거리가 짧지만 앞서 소개한 챔프들보다 1대1과 한타에서 좀 더 강하다는 장점이 있어요. 솔직히 마법사이기보다는 전사 직업군에 좀 더 가깝죠. 어쨌든 그래서 너무 못 크지 않는 이상 사이드 주도권을 잡는 경우가 많고 심지어는 암살자 상대로도 사이드 주도권을 잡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암살자처럼 웬만하면 사이드 주도권을 잡을 수가 있어 상대보다 먼저 사이드를 밀고 상대가 받아 먹을 때 미드에 합류해서 수적 우위 한타를 거는 게 좋습니다. 이런 챔프들 같은 경우는 불리하다고 미드를 서도 사거리가 짧기 때문에 수성에 그리 큰 도움은 안 되죠. 유리할 때도 위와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직업군인 전사입니다. 여기에는 대표적으로 이렐, 야스오, 요네 등이 있어요. 딱 봐도 피지컬에 중요한 챔프들이죠. 그래서 중후반도 피지컬에 기반한 운영법을 해나갑니다. 이 챔들은 사거리가 짧아 수성에 좋은 편도 아니고 누구를 잘라먹기에 특화되어 있지도 않아요. 하지만 지속딜이 정말 좋아 1대1이나 교전에서 정말 강하죠. 잘 큰 마법사가 오든 잘 큰 암살자가 오든 피지컬만 되면 다 이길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불리해도 사이드를 가야 합니다. 오히려 불리할수록 사이드를 가야 하죠. 한타는 안되니까 1대1로 어떻게든 현상을 먹어야 하니까요. 근데 그렇다고 합류를 아예 하지 말고 사이드를 깊숙하게 밀라는 소리는 아닙니다. 오브젝트 등 중요한 싸움에서는 합류를 해줘야 하고 사이드를 너무 깊숙하게 밀다가 죽으면 안 돼요. 그건 던지는 것밖에 되지 않으니까 말이죠. 자, 그럼 유리할 때는 어떻게 하나? 유리할 때는 오히려 좀 더 리스크 없는 플레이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이럴 때는 현상금이 정말 많이 걸려있기 때문에 한번 죽어주면 굉장히 위험해질 수도 있기 때문이죠. 오히려 안 죽어주면 아, 저걸 어떻게 따지? 하면서 상대가 무리하게 들어올 거예요. 그럼 그때 피지컬을 살려서 다 따버리면 되는 거죠. 물론 1대1을 무조건 이길 자신이 있다면 사이드를 좀 더 깊숙하게 밀어서 교전을 유도해도 됩니다. 만약 상대가 3명 이상 오는 것 같으면 빼줘야 하는 거고요. 자, 그럼 여기까지 지금 우리 티어의 5편이었습니다. 다음은 마지막인 6편으로 찾아올 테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